안녕하세요. 승빈세상의 승빈파입니다. 네, 오늘은 싱글 캐릭터 복제 버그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싱글 플레이를 시작을 하시게 되면 이게 복제, 그러니까 제가 따로 만든 캐릭터도 있는데 미니 승빈이라고 되어 있는 캐릭터들은 다 복제가 돼가지고 지금 여러 개가 생긴 거거든요. 자, 요거를 어떻게 삭제를 할 수가 있냐면, 자, 일단은 빈 맵으로 들어가시는 겁니다. 물론 모든 맵을 다 하셔가지고 빈 맵이 없다 그러면은 조금 안타까운 일이 생길 수 있는데, 일단 빈 맵에 들어가서 생존자 다운로드를 하는 거죠. 아무데나 일단 제일 쉬운 대로, 저는 센터를 안 했기 때문에 센터로 가는 겁니다. 센터로 가서 일단 내립니다. 생존자 다운로드를 하시고 다운로드만 하고 바로 나가는 거죠. 다시 메인 메뉴로 나가서 좀 전에 센터 맵, 이 맵 자체를 요걸 이용해서 센터 맵에 있는 데이터를 다 지워버리면 캐릭터가 삭제가 되죠. 그래서 싱글 플레이 다시 한번 해보면 캐릭터가 하나 줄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요렇게 해서 캐릭터를 삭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빈 맵이 없다 그러면 한 맵 데이터를 날리는 수밖에 없어서 완벽한 해결책은 아닐 수 있는데, 이렇게라도 캐릭터 삭제하는 게 없다 보니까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해결을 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